수분만 맞추면 돼요. 대신 하나 살짝 더 기억하실 게, 얘랑 섞을 놈이 필요하다. 항상 낙엽, 왕겨, 톱밥, 뭐 마른 풀, 예, 뭐 이런 거. 어, 퇴비도 물론 너무 좋아요. 섞어줄 재료가 필요하다. 음식물 찌꺼기가 녹색 재료라 치면 녹색 재료는 탄질비가 낮은 거거든요. 탄질비가 높, 높은 놈이 필요하다. 걔네 둘을 섞어줘야 돼요. 그래야 적절히 타, 퇴비가 되는 속도가 조절이 돼요. 탄질비가 낮으면 너무 속도가 빠르고요. 탄질비가 너무 높으면 속도가 느리게 돼요. 그래서 적정한 속도를 맞춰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런 재료가 필요한데, 그런 재료들은 우리가 어디서 구하냐면요, 구하냐면요. 이렇게 강동구청 같은 경우는요, 좋은 일 하죠. 낙엽으로, 낙엽 있죠? 가로수 낙엽을 모아서 펠릿을 만들었어요. 얘는 이제 펠릿이 비 맞아가지고 다 부서진 거고, 이쪽에 부서지지 않은 애들은 이제 좀 아래쪽에 있는 건, 아래쪽에 있는 거는 딱딱해요. 펠릿이 요렇게 맨들맨들 우리 그 가축 사료들 있죠? 고양이 사료, 뭐 개사료처럼 이게 매끈하게 생긴 펠릿이에요. 그런 애들이, 애들인데 얘는 이제 비 맞고 햇빛 맞아가지고 이렇게 부수게 되고 있죠. 지금 사가, 삭는 거고, 이런 놈을 섞어주면 돼요. 얘가 탄질비가 높은 갈색 재료, 얘는 탄질비가 낮은 녹색 재료예요. 그럼 오늘 하실 건 뭐냐? 저하고 여러분이 수분을 어떻게 조절할 것이냐. 수분이 많으면 산소가 적어지기 때문에 혐기, 혐기로 돌아가요. 혐기적 발효가 되면 가스가 나오기 쉬워요. 악취가. 혐기성 세균이 번식을 하면 악취가 나오기 쉽고요. 호기성으로 가더라도 너무 분해가 빠르면 암모니아 가스가 나와요, 또. 그러니까 얘 수분을 적절히 잘 맞춰주면 속도를 적당히 맞춰주면서 갈 수 있다. 물론 수분을 맞춰도 기본적으로 가스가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다. 어, 이건 샤베트죠. 이 샤베트는 일단 <laughs> 제가 쓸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은 여기 농장에 나오시잖아요. 농장 나오실 때 어떻게 갖고 오시냐면, 이거를 밤에 주무시기 전에 현관 쪽에다가 뭐 신문지를 깔든 뭐 해가지고 놓으세요. 그러면 걔네들이 아침에, 네, 아침에 얘, 얘가 이렇게 좀 부서져요. 이 상태가 부서지거든요. 그거를 들고 와서 여기 농사 이게 밭일 하실 때 통에다 넣는다든지 퇴비장에 넣으면 돼요. 네네.
종량제 봉투 가격이 비싸죠. 어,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평균적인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계속 올리고 있어요. 이미 오른 곳은 많이 올리지 않지만 용산구처럼 싼 곳은 많이 올려요 또. 근데 그건 올리는 게 아니라 정상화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음식물 찌꺼기 종량제 봉투는 계속 오를 거예요. 쓰레기 매립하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사회적 비용으로 치면은 이십억에 넘, 이십조가 넘어요, 그게. 그래서
그러면 그 음식물 찌꺼기 어디 갖다 놔?
이 퇴비장이 원래 지붕이 필요해요. 지붕이 필요한데 이 퇴비장은 지붕이 없죠. 그래서 비가 많이 오면 여기서 물이 이렇게 흘러내릴 거예요. 이게 옆으로 흐르던지. 그래서 이 퇴비장은 나중에 강동구청이 이렇게 잘 해놓으셨으니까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지붕 한번 이렇게 좀 개보수를 <laughs> 하시면, 여기 재료는 일단 제가 손으로 만들게요. 여러분들 다 이거 댁에서 손으로 다 다듬은 거죠? 제가 손으로 만든다고 여러분들이 소리 지를 거 아니죠?
아니죠.
지저분하다고.
싫어요, 다 손으로 하는 거.
예. 이거 다듬고 다듬은 거 한쪽은 먹고 한쪽은 남은 거죠.
그렇죠.
깨끗한 거죠.
예.
자, 그죠?
하셔야지.
이거는 저희 우리 노지의 주무관님 갖고 오신, 이건 어디서 갖고 오신 거예요? 커피, 스타벅스요? 네. 스타벅스 것도 있고, 이건 어느 분 거예요, 이건요?
그대로 버렸는데, 어,
와우.
아, 아, 생선.
이건 뭐죠, 이건요?
생선, 어.
이면수다, 이면수. 예, 이면수. 아, 제가 음식물 이거 찌꺼기로 실습하면서 이렇게 통으로 갖고 <laughs> 제가 늘 손으로 만졌었는데 <laughs> 비누 있죠, 오늘? <laughs> 비누 주세요, 이따가.
이, 이거, 저기, 이거 어?
아, 제가 원래 장갑이 있어요, 원래가. 아, 근데 묻었어요, 지금.
그래도, 묻어도, 여기 있다.
아, 폼이 안 나는데, 이러면 이게.
아니, 그래도 할 수 없어.
각이 안 나오는데.
아이, 할 수 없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있어요?
괜찮아요. 하나밖에 없는데.
아,
에이, 어떻게. 이거라도 낄까?
아니, 아니에요. 제가 가방에 있, 있어요. 제게 있는데, 그냥 할게요. 자,
그래도 하나라도 한 것이나, 그쪽만 하면 되잖아요.
한 손으로 하시면 안 되나?
어, 아유, 한 손으로 하세요. 이거라도.
소리 안 지르시기.
안 하지.
<laughs>
한쪽으로만 하세요. 이건 아니다. 한쪽으로 하셔야 돼요.
정말 리얼하네.
자,
한쪽으로만 하셔야 돼요.
사실 지금 옥수수 재, 옥, 옥수수래. 이, 이 이면수가 훌륭한 퇴비 재료예요. 예, 단백질 덩어리죠. 그래서 이 이면수 자체가 훌륭한 재료인데 뭐가 문제가 되느냐? 얘는 살이죠.
예.
이 살 부분에 이렇게 다 있으면 이걸 좋아하는 세균과 이걸 좋아하는 세균이 둘이서 열심히 번식할 거예요. 그래서 번식 속도가 되게 빨라져요. 그럼 여기서 냄새가 나요. 생선은 단백질이죠. 아미노산이 분해되면서 암모니아 되기 때문에 여기서 가스가 나와요. 그래서 이놈은 조금 조심해야 되고, 어떻게 하느냐 조심하는 거는 이렇게 통으로 넣으면 안 되고, 퇴비를 만들 때에는 이거를 잘라서 예, 분산을 시켜야 돼요. 좀 분산을 시켜서 넣는 것이 좋다. 다 얘네들은 탄지비가 낮은 갈, 녹색 재료예요. 지금 현재. 자, 여기 풀을 집어넣어요. 이게 지금 시금치인가요? 뭔가요? 열무? 네. 얘네들도 녹색 재료이기 때문에 탄지비가 십 이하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탄지비가 십 부근에 지금 왔다 갔다 하거든요. 됐고, 이, 네, 커피 찌꺼기는 탄지비가 이십 정도 돼요.
커피 찌꺼기가 정말 모아놔줘야 되겠다.
네. 그리고 커피 찌꺼기 좋은 게 뭐냐면요. 이렇게 음식물 찌꺼기로 퇴비 만들 때 냄새를 죽여줘요, 얘네들이. 그래서 이게 커피 냄새 나시죠, 지금?
음.
예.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냄새를 잡아줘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얘도 많이 놓으면 좋겠다.
이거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집에다가 이걸 놓고 방향제로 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니, 방향제를 하긴, 냉장고에 방향제를 하긴 하거든요.
네. 근데 방향제로 쓰기엔 조금 미약하긴 하고요.
예, 이야기.
어쨌든 퇴비를 만들 때 이놈들이 냄새를 죽여주니까 좋다. 그리고 색깔도 좋아요.
보기에 좀 가려주니까.
이게 다죠. 이게 샤베트 빼고.
네.
여기 지금 막걸리가 있어요.
어, 막걸리, 어.
국민 막걸리. 황국균주 특허 뭐 그랬는데, 네. 막걸리 안에 이, 얘 지금 황국균이 들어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지금 황국균주가 들어가 있대요. 지금 이게 누룩 종류인데, 국균 그래도 국균 누룩인데 이놈이 여기 들어가면 좋은 효과를 갖고 있죠. 그래서 보통 막걸리는 막걸리 자체가 미생물이 많기 때문에 막걸리를 붓기도 해요, 여기다가. 근데 이거를 많이 부으면 어떨까요? 이게 좋다고 해서.
안 되죠.
그렇죠. 제가 이거를 막 붓기 시작하면 아차 싶죠, 지금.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그럴 수 있죠.
뭐하고 섞어야지.
얘를 섞어줘야 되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만들 때에 주변에 야산이 있고 부엽토를 가져올 수 있다면 근처 야산에 있는 부엽토를 한 줌 집어넣어도 돼요. 혹은 그렇게 해서 만든 퇴비가 있다면 그 퇴비를 넣어도 돼요. 근데 다 없다. 안 넣어도 돼요.
어, 이것만 해도 된다.
<laughs> 예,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뒤적거리고 있죠. 이 근처에 있는 이 공기 중에 있는 포자가 들어가서 <laughs> 정착을 해요. 그리고 이거 어디서 갖고 왔어요, 혹시 이거요?
그거요?
네.
그쵸. 그러면 이 밭의 이 잎에는 여기 있는 세균들이 붙어 있겠죠. 이 밭에 토착 미생물이 여기에 붙어 있어요, 지금. 제가 그럼 넣은 거 여기 지금 넣은 거예요, 지금 다 이걸. 토착 미생물을 넣은 거랑 마찬가지고요. 양은 적지만, 그래서 이놈들이 잘 번식할 수 있게 도와주면 되는데, 이렇게 물이 많으면 곤란하다. 그러면, 네. 그리고 얘가 술지게미는 아니고 얘는 그냥 막걸리죠. 알코올이죠. 예, 그럼 알코올을 많이 넣으면 세균이 죽어요. 그래서 얘 막걸리 자체만 갖고서 수분을 조절하면 안 되고, 일단 제가 낙엽 펠릿이 지금 많이 사, 사갔죠? 이놈을 넣고서 수, 다시 한번 수분을 맞춰 볼게요.
손이 없어야 되네.
자, 그러면 이 낙엽 펠릿은 공짜냐? 아니에요. 강동구청에서 이거 한 포 얼마 팔죠? 주무관님.
이천 원인가 삼천 원 하더라고요.
어, 이게 기관으로 나갈 때랑 개인 나갈 때 좀 다를 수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제 생각에는 강동구청에서 이 펠릿 공장을 만들기 위해서 한 삼억인가를 투자했어요. 낙엽을 모아서 펠릿을 만드는데 그 펠릿을 갖고서 여러 조, 도시 농업에 좋은 데 쓰기 위해서 만든 건데, 여러분들 활동하시는 건 좋은 활동이죠. 여러분들이 집에서 음식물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그거를 매립지로 보내지 않고 퇴비를 만들어 쓰는 건 되게 유익한 환경이죠. 유익한 활동이죠. 그러면 제 생각에는 주무관 안 계실 때 얘기해야 되는데,
같이 이렇게.
이런 거는 공짜로 제공을 해줘야 된다. <laughs> 그런 얘기 하려고.
맞아요. 공짜로 줬는데.
그래서 이 펠릿은, 네,
근데 얘 가로수 같은 거 가지고 만든 거 아니에요?
그래요. 나무 이파리.
그러면은 그게 오염이 많이 돼 있는 거라서 얘가 납중독 안 걸리나요?
이거, 예.
그거를.
그래서 다 조사했죠. 그래서 이걸 성분 조사를 했거든요. 이 성분 조사 했더니 기준치 내에 다 들어와요. 흔히 말하는 퇴비, 퇴비 기준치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써도 된다는 거예요. 예. 그게 아니면 이거를 강동구청에서 삼억씩 들여가지고 이걸 할 리가 없죠. <laughs> 이미 성분검사 끝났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이것보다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이 농작물을 만들었을 때 이걸로 키운 농작물 안에 얼마만큼 들어있냐가 문제겠죠. 그죠? 그런 조사를 몇 번 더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려면 좀. 일단 지금은 퇴비 기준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지금 제가 섞고 있는데 이 섞는 비율이 어때요, 지금? 약간 부족한 것 같죠? 그럼 제가 여기에 술을 넣지 않고 이번에는 물을 넣을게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전체적으로 지금 느낌이 조금 좀 뭔가 좀, 어, 제가 가끔 쓴 용어인데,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 하는 게 꼭 그거 같아요. 된장을 담그는 거랑 <laughs> 김치를 담그는 것도 하고 퇴비를 담그는 것도 하고 뭔 차이가 있을까.
요령.
그래서 저는 저는 퇴비를 담근다 그러지 퇴비를 만든다 그러지 않거든요. 퇴비는 담그는 거다. 왜? 다 같은 미생물 작용이에요. 다.
발효 과정.
된장도 미생물이죠.
예.
다 곰팡이, 뭐 효모, 유산균 다 들어가죠. 얘는 그럼 뭐죠? 똑같아요, 병균이. 얘는 그 세균이 뭐가 들어가냐면요. 얘네가 제일 처음에 유산균이 들어와요. 유산균 들어와가지고 약간 시큼하게 정리를 한번 해줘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얘네들이 효모가 자라요. 효모가 자란 다음에 이놈들 안에서 이제 다양한 미생물이 번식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이놈들은 기존에 김치나 된장 담그는 거랑 비슷하다. 그래서 퇴비도 잘 담그는 법을 알면 좋다.
음식물 찌꺼기를 그때그때 보충해주면 되는 거죠. 나올 때마다.
그쵸? 아까 말씀드린 이거 고온으로 갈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놈들은 어차피 저온 숙성을 하는 거예요. 대신 기간은 충분히 잡아두고 쓰시는 게 좋아요. 이 뒤에 보이는 퇴비통 있죠? 하나는 백 밀리리터, 하나는 이백 밀리리터예요. 백 밀리리터짜리를 도토리라 부르는데 도토리는 아직 보급이 안 돼 있고 이백 밀리리터짜리 안에는 이런 걸 많이 집어넣으면 되는데 집어넣고 나서 단시간 내에 보름이라든지 한 달 이내에 저 통을 채울 수 있으면 되는데 보통은 그렇게 채우지 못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음식물 찌꺼기 만드는 방식은 어차피 저온 발효이다. 저온 발효할 때는 숙성을 오래 하는 게 좋아요.
며칠이나 하면 좋습니까?
며칠은 아니고요. 저 발효통에 넣었을 때도 여름에 빠르면 이 개월이고요. 봄, 가을은 삼 개월이거든요. 통을 채웠을 때. 예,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스티로폼으로 했을 때 이렇게 스티로폼 가져가잖아요. 육 개월 걸려요. 그냥 최소.
육 개월.
그리고도 가을에 만들면 겨울은 그냥 거의 그냥 묵는 거고요. 봄, 여름 해가지고 그 다음에 가을에나 쓸 수 있어요. 혹은 열무를 키운다 그러면 중간에 오월, 유월에는 뭐 키울 수 있죠. 이거 쓸 수 있죠. 열무든 뭐든. 어? 그런, 그런데 이거를 시기를 조금 늦춘다 그러면 이제 가을로 가는 거죠.
김장 배추도.
예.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걸 다시 퇴비장에 집어넣어요. 이걸로 한 이, 삼 개월 숙성을 시킨 다음에 혹은 뭐 일 개월 숙성시킨 다음에 적당히 색깔 변하면 퇴비장에 집어넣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않고 얘 자체를 쓰려고 하면은 최소 육 개월은 지나는 게 좋다. 안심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댁에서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시고요. 농장에 자주 나오시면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시면 일주일 동안 냉장칸, 냉동칸에 얼리세요. 이렇게 샤베트처럼. 이거를 한 몇 덩어리 될 거예요. 한 두세 덩어리. 그거를 녹인 다음에 갖고 오셔가지고 여기다가 던지면 안 되고요. 던지신, 던지신 다음에 일단 던져놓고 얘를 써야 돼요. 낙엽 펠릿을 그 위에 덮어주던지 덮은 다음에 여기 도구가 있으니까 삽이든 뭐든 섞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갈색 재료와 녹색 재료가 만나야 돼요. 그렇게 해주세요.
하나 더 여쭤볼게요.
네.
우리 집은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는 대로 옥상에 있는 텃밭에다 파묻어버리거든요.
네.
뭐 그 그래도 뭐 별일 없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그게요, 양이 많지 않고 뿌리로부터 거리가 멀면 괜찮아요.
예, 나무 대신 나무라든지 이렇게 이미 활착을 한, 한 아이들은 피해가 있어도 견디는데, 만약에 새로운 모종을 거기다 심었다, 조심하셔야 돼요. 거리를 충분히 띄워야 돼요. 이렇게 테두리에다가 넣으시고요. 조금씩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그게 불안하시면 위에 얹어 넣으세요. 그냥 흙을 대충 덮어가지고 파묻지 마시고요.
어디 얹어놔요? 위에다가?
위에 놓고 이렇게, 예, 예, 흙을.
텃밭에 흙? 아니, 그, 그 음식 그 위에, 그 텃밭 위에다가 이렇게.
이게 화분이면요, 이쪽에다가 음식물 찌꺼기를 놓고, 놓고 이렇게 해서 섞으라고요.
예. 예.
흙이랑. 파묻지 말라고요. 예, 대충 섞어주세요. 대신 그건 꼭 추천하는 건 아닌 게 양이 많기 때문에 무한정 흘러가요, 그 시간이. 자, 지금 보면 어때요, 느낌이? 제가 지금 설명하는 동안에, 설명하는 동안에 막 섞었는데, 자, 제가 설명을 한번 볼게요, 한번.
그 정도면 괜찮을
자, 이게 함수율을 육십 퍼센트 맞춘다는 게 어떤 개념이냐면요. 제가 이거를 손에 쥐죠. 여러, <clears throat> 여러분은 이걸 한 번만 하면 돼요. 이게 제가 꽉 저었을 때 이 틈 사이로 수분이 방울방울 맺혀가지고 떨어질랑 말랑 혹은 떨어져도 돼요. 한두 방울. 그 정도가 되면 그게 오십에서 육십 사이고요. 정확히는 육십 퍼센트 그러는데 달라요, 다 매번. 그 정도가 되면 돼요. 보세요, 한번.
음, 나와요. 괜찮아요.
맺어져요, 지금요?
예. 좀 나와요.
보여요?
예, 예.
예. 이 정도만 되면 돼요. 이 정도를 넘으면 이제는 위험해져요. 왜냐? 산소가 모자란 거예요. 그때는. 산소가 모자라면 혐기적으로 돌아가고, 산소가 없는 혐기 조건을 좋아하는 애들은 대부분 냄새를 내요. 대표적인 게 입냄새, 똥냄새, 식욕 냄새. 여러분도 좋아하세요? <laughs> 예, 그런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그걸 피해야 된다. 자, 그리고 이 정도는 지금 적절히 됐고요. 요거를 던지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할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네. 얘네들은요. 네. 이렇게 덮어주는 게 좋아요. 햇빛을 쐬지 않는 게 좋다. 왜죠? 미생물은 자외선이 약해요. 미생물이 분해할 건데 분해할 놈들을 죽일 이유가 없죠, 지금. 네. 그래서 이렇게 덮어주면 좋더라. 여기에 지붕이 있으면 더 훌륭한데, 네, 지붕이 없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 자, 혹시 질문 있으세요?
근데 저기 수분 맞출 때 혐기성은 호, 호기성은 냄새만 날 뿐이지 그런 효과하고는 상관- 상관없는 거죠.
네. 네. 호기성 퇴비를 만들면요, 열을 내기 때문에 열 내는 만큼의 양분은 줄어들어요.
예, 양분이 줄어들어요.
예. 혐기성으로 가면 열을 내지 않는 대신에 병원균이나 잡초의 종자를 발화를 못 시키는 힘은 없고요. 대신 양분을 잡고 있으니까 밭에 넣었을 때 훨씬 더 얘가 에너지가 크죠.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드신 건 혐기성 발효고 이 정도만 써도 사실은 안전해요. 중요한 건요, 퇴비 안에 다양한 미생물을 배양을 시켜가지고 균형을 맞춰주는 거예요. 전체적인 균형. 병원균이 와도 병원균이 이길 수 있게.
또 질문 있으세요?
저래가지고 몇 개월 정도? 아까 이야기.
아, 얘는요, 빨라요. 여기서 지금 부숙되는 속도는 빨라요, 지금. 이, 삼 개월이면 돼요, 얘네들은 이, 삼 개월. 여기 퇴비장에 이 정도 싸놓고 모으잖아요. 이 규모가 한 이, 이, 삼 주 뒤에 이렇게 쌓이면 얘는 두 달이면 돼요. 이 상태에선. 오늘 유월이죠? 팔월 달에 써요. 팔월 말에 배추농사 지을 때 이 퇴비를 쓰면 돼요.
쓰레기 있잖아요. 남아있는 거.
또 질문 있으세요?
되니까 막 부서져갖고.
퇴비장이 없을 때는 그냥 스티로폴에다가 좀 덮어가지고 놔두고.
그렇죠. 집에서 못 가져오실 때 냉장고에 이렇게 싫다 그러신 분들은 스티로폼에 모아가지고 뚜껑을 닫아두세요. 그걸 들고 와도 되고요. 대신 냄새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돼. 집에서 소세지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다 넣으면 냄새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먹는 음식이 얼마만큼 냄새 나는지는 확인해 보세요. 한 번씩은.
비닐봉지가
이걸 들고 나와도 되고 아니면 냉동칸에 얼렸다 갖고 와도 돼요.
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음식물만 넣으면 안 돼요.
네, 저거하고 섞어서.
얘는 지금 녹색 재료죠. 시간 지나면 갈색이 돼요. 그때까지 기다릴 동안에 음식물을 혼자서 썩어요. 그러면 음식물 안에서 썩으면 혐기적 발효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냄새가 나요. 여기서 냄새 나면 여러분 이거 쓰기 싫죠? 벌레 꼬이고 막. 그죠? 그래서 꼭 얘를 섞어줘야 돼요. 저기 연장 있으니까 섞어주세요. 꼭 여기다가. 또 질문 있으세요?
음식물 쓰레기 바로 저 통에 집어넣어도 돼요?
아, 얘는 제가 안 쓰는 거예요, 지금. 예, 빈통이에요.
예, 저기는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음식물 찌꺼기를 감당할 양이 안 돼요.
안 되지.
좀 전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일 인당 삼백 그램, 세 명이면 한 가구당 일 킬로그램, 한 달이면 삼십 킬로그램 나오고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킬로그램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저거는 한 가구가 쓰는 <laughs> 통이에요. 저거는 저 정도면. 질문 없으면 끝낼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